장단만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시작! 산이로 구나 해 연당 밝은 달 아래 채련 흐든 아이들아 십리장강 배를 띄우고 물결이 곱다 자랑 말어라. 그물에 잠든 용 깨고 보면 풍파일까 영영로 구나해. 자, 여기서 구나해는 어, 그야말로 받는 소리입니다. 받는 소리고 이 산이로라는 그 부분은 처음에 여기 써있는 산이로라는 부분은 앞소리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받는 소리는 아니에요. 받는 소리는 구나해인데 구나해 혹은 건화해라고도 많이 발음을 합니다. 근데 어쨌든 이 구나해라는 부분은 뒤에가 진양조이냐 아니면 자진육자배기로 넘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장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이 뒤에 진양조가 붙을 때, 왜냐면 매기는 소리가 육자배기가 하나가 아니기 때문에 진양조로 붙을 때는 구나해 이렇게 붙고요. 자진육자배기를 붙일 경우에 구나해입니다. 아, 이 장단 이게 정말 애매한데 어쨌든 들어보세요. 나는 그대를 생각하고 거기를 하루도 열두 번이나 생각하는디 그대는 나를 생각한 줄을 알 수가 없구나 해. 삼사는 이 다음에 삼사는 발락, 그리고 그 개고리 타령, 그리고 서울 삼각산하라는 악곡을 붙여서 육자배기 한 바탕으로 해서 어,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. 육자배기 같은 경우는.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. 잠깐 잘랐다가 또 그런 불상사가 없어야 되니까요. 잘랐다가, 아이고 죄송해요. 네, 잘랐다가 어, 악곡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